자, 이어서 다음 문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멜로디죠. 반영하는 색과 형태. 이건 뭐 기본적인 거였죠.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reflecting 현재 분사입니다. 자, 음악하는 사람들, 말 그대로 음악가들 또한 also have found 어떻게 했대요? 어, 발견했대. 근데 여기선 찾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영감을 얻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쵸? From painters. 어, 화가로부터 받습니다. 반대가 된 거죠. And their works of art. 그리고 그들의 예술 작품에서도 영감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럼 이제 여기서 also가 등장했고 뮤지션이 키워드니까 당연히 그 뒤에 또 다른 예시가 등장하겠다. 그쵸? 자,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어, 모데스트 무소르스키라고 돼 있는데 이 사람은요 was a composer, 작곡가였습니다. 근데 어떤 작곡가냐? 유명했어. Uh, for his description of colors in his music. 그의 음악에 음악에서 색을 묘사한 거예요. 그렇죠? 색을 묘사한 걸로 어, 잘 알려진, 그러니까 who is well known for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다. 그렇죠? 말 그대로 이제 자신의 음악에 색을 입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나쁘지 않죠. 그렇죠? 이건 뭐 그렇게 어렵진 않다. 아, 그 다음에 우리 혹시나 그런 건데 여기서 위에 첫 번째 문장에 have found가 have pp 현재 완료잖아요. 아시죠? 근데 혹시나 이 자리에 have also been found라고 하면 이거 수동태 되니까 절대 안 된다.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래도 놓치지 말라는 의미에서. 자, 그 다음에 One of his most frequently performed piano works 되어 있습니다. 일단 문법적으로 봤을 때 one of 뒤에 복수명사 등장하는 거. 요 works, 그쵸? 그다음에 frequently는 부사죠. 그다음에 performed는 연주되어지는, 이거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분사죠. 그쵸? 그쵸? 이거 이거 이해되죠? 이건 어렵지가 않잖아. 그지? 자, 근데 이 작품이 뭔지 모를까 봐 동격으로 지금 설명해주고 있죠. 그죠? 전람회의 그림라는 작품이에요. 자, 이 작품이 was composed, 잘 봐요. 얘가 one이 주어기 때문에 일단 수동태도 수동태인데 was가 나오는 게 핵심이에요. 여기에다가 were 수일치 실패인 거예요. 그러니까 작곡된 거죠. 그렇죠? 수동이에요. 작품이니까. 자, in his efforts, in his efforts. 그의 노력에. 그죠? To capture, 뭐 하기 위한 노력입니까? 담다. 담고자 하는 노력이죠. 근데 뭘 포착하려 해? 뭘 담고 싶어? What he felt, 그가 느꼈던 about the paintings of artist friend named Victor Harman. 자, 이 자신의 친구인 아티스트의 그림에 대해서 그가 느꼈던 것을 담고자 하는 노력으로 작곡을 했대. 근데 이 사람이 또 누구냐? 어, 작고한 사람이죠. 어, 아주 이른 나이에 어, 떠나가신 그 사람의 작품의 내용을 담고자 했다는 거야. 그 느낌을. 그죠? 굉장히 이른 나이에 떠났죠.
자, 뭐 하고 나서 after visiting, 이거는 사실 분사 구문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전치사의 동명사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보고 나서 그의 이런 전람회를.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작곡했죠. 피아노를. 어, 뭐 예를 들면은 ten movements, 이 열 가락 정도를 이제 묘사했. 아, 이거는 근데 엄밀히 말하면 피아노 수, 스위트라고 하면 이건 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거 피아노 모음곡이라고 해석해야 되는구나. 모음곡이고 열 개 악장은 이거야. Movement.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그의 그림을. 근데 어떤 그림입니까? 묘사되어진 그림이죠. 과거분사. 그의 전람회에서. 자, 다시 한 번 더. 이게 어떤 거였습니까? 추모 전시회였죠. 이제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시회에 있는 작품들을 어떻게든 담아내고자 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 앞문장부터 다시 한 번만 가볼게요. 자, 여기서 아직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게 되게 많아. 자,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캡처 뒤에 what 보이죠? 요거 what 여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자, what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우리 the thing which로 늘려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그쵸? 이렇게 풀어서 쓸 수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 what이니까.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친구는 친구인데 어떤 친구입니까? 이름을 가진 친구, 뭐뭐라고 불리는 친구죠. 이거 과거 분사입니다. 수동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ing 현재 분사가 올 수 없겠죠. 그쵸? 이거 과거 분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컴마 찍고 계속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이 하트맨이라는 이 아티스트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후 요게 계속적 용법이다 보니까 학교에서 and he died 이렇게 늘려쓰기를 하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요것도 잘 보셔야 돼요. 이, 과, 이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항상 보면 접속사에다가 이제 대명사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에다가 대명사로 바꿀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건 아니지만 어법 포인트가 많아 여기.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읽었던 문장으로 다시 넘어가면 자, after visiting 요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after he visited 이렇게 그가 방문하고 나서 이렇게 너무 간격이 멀다. 그렇죠? 이렇게 늘려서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작곡했다. 이 모음곡을. 그렇죠? 열 개. 여기서 묘사하기 위해서 이건 목적이니까 in order to describe로 바꿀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작품은 작품인데 디스플레이 된 작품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같은 경우도 수동태가 쓰여야 되니까 능동의 현재 분사는 쓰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추모 전시회니까 the, the exhibition 이렇게 돼야 되겠죠. 아우, 힘들어. 이 문장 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자, 누구든지 간에. 근데 그게 누굽니까? Who listens to the movement, 이 악장을 들은 누구든지 간에 can associate, 뭐 할 수 있대요? 연관 지을 수 있대요. 연관 짓다. 무엇을? 선율을 with what they see, 그들이 보는 거죠. In Hartmann's painting. 돌아가신 그 아티스트의 그림이 떠오른다는 거야. 거기서 봤던 게 음악만 들으면 바로 등장을 한다 이거지. 이해되셨죠? 이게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이거, 그렇죠? that으로 바꿀 수 있을 거고 당연히. 그 다음에 anyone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입니다. listens예요. 이거 s 수일치 해줘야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anyone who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누구든지 간에이기 때문에 요거를 바꿀 수 있어. 복합관계 대명사로 whoever 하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oever listens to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listen 뒤에 to 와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associate라는 연관짓다라는 이 동사는요. A with B 구문을 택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with 전치사가 반드시 들어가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 있잖아. 이거 당연히 아까 배웠던 대로 the thing which로 바꾼다. 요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what 자리에는요. 절대 그냥 which만 오면 안 돼요. which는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명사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전치사밖에 없잖아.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된다 이 말이죠. 사실 삼 문단이 문제 내기가 아 제일 좋습니다. 굉장히 빡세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문장이 더 빡세. 자, 뭐 하는 동안에 자, 이 작가가 아, 이, 이 음악가가 was writing melodies, 이런 선율을 작곡하는 동안에 he, 아마도 그는 must have wanted, 분명하다. 여기서 must have는 사실 강한 추측입니다. 긍정적인 추측이죠. 원했을지도 모른다. To translate the stories. 이야기를 옮기, 여기서는 번역이라고 하기보다는 옮기다라고 보는 게 좋죠. 이야기를 옮기고 싶었을 거야. And the paintings into his musical language. 그의 음악의 언어로 옮기고 싶었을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while 뒤에 봐요. 얘가 부사절이니까 요 사람이랑 요 사람이랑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문제를 다시 낸다면 while writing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줄여 the melodies 이렇게. 그렇죠? 선율을 쓰는 동안에 이렇게 콤마 찍었겠지. 당연히.
어, 분사구문 쓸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want 뒤에 to 부정사 오고 나서 translate라는 이 동사가 A를 B로 옮겨야지 되겠죠. 그러니까 A into B를 구문으로 잡기 때문에 여기 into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음악 언어로 바꾸고 싶었다. 이렇게. 그죠? 무소르스키라는 사람 자체가 어떻다? 그림이 이번에는 음악가에게 영향을 미친 사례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괜찮죠?